루테인, 아무거나 사면 돈 낭비입니다. 눈 건강 영양제 고르는 진짜 기준, 300만원 날린 루테인의 비밀. 여러분, 루테인 아무거나 사셨다가 돈만 날리고 계신가요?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립니다. 루테인 지아잔틴 황금 비율 10대 2. 첫 번째 비밀, 루테인과 지아잔틴의 비율이 10대 2여야 합니다. 루테인만 30밀리그램 들어있고 지아잔틴은 1밀리그램. 이런 제품은 효과 없어요. 루테인 20밀리그램에 지아잔틴 4밀리그램. 이게 정답입니다. 천연대 합성, 흡수율 3배 차이. 두 번째, 천연 루테인인지 확인하세요. 금잔화 추출물이라고 쓰여 있으면 천연입니다. 합성 루테인은 흡수율이 3분의 1밖에 안 돼요. 루테인 에스터라는 표시도 천연이니까 기억하세요. 오메가3 없으면 반쪽 효과. 세 번째, 오메가3를 반드시 함께 드세요. 루테인만 먹으면 절반 효과밖에 안 납니다. 오메가3 DHA 500밀리그램 이상, 이게 눈 혈관을 지켜줍니다. 석 달은 꾸준히. 마지막, 석 달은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. 망막 세포 교체에 석 달이 걸려요. 한 달 먹고 포기하지 마세요. 구독, 좋아요로 눈 건강 지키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눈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.